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예배를 드리도록 이 꿈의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세월을 아끼라 라는 제목으로 때가 악한 세, 에, 세상에 살면서 에, 시간을 아끼며 그 세월을 후회 없이 보내자는 말씀을 전하면서 은혜 받기 원합니다. 이 예배의 시종을 성령님 친히 맡아 주관하옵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며 저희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반갑습니다. 아, 지난 주일은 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제목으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교훈했던 그 내용을 살펴봤지요. <clears throat> 우리는 그 마귀와의 대적하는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바울의 교훈대로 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in holy 그 저 홀리 음, 성령 Holy Ghost, 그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며 살자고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 오늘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세월을 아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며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오늘 제목은 세월을 아끼라인데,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삼은 계기가 있어요. 그 얼마 전 예, 개인적으로 저에게 온 카톡에 단풍나무 그림의 상강, 시월 이십삼일이 상강이었는데요. 예, 상강이라고 하여서 단풍이 절정에 이르며 오늘 또 오가면서 보니까 단풍이 정말 아름답대요.
예, 절정에 이르며 서리가 내린다는 그 생각입니다. 이제 많이 남지 않은 가을 시간을 소중히 아껴 마음을 풍요로이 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문구를 받았어요. 음, 그 중에 시간을 소중히 아껴 마음을 풍요롭게 보내라 라는 내용을 보면서 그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라 아, 그 주제인데, 본래의 주제인데 본문에 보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하면서 그 십육 절에 보면 음, 음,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허송세월하지 말고 세월을 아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성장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본문의 내용으로 오직 성령이 충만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할 것인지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아, 첫째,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오늘 제목과 같이 세월을 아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는 그런즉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십육 절에서 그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때가 심히 악하고 아, 죄악이 극성을 부리는 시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를 목표 삼아 신앙의 인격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지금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하고 잔인합니까? 옛날에는 유전무죄요, 무전유죄라고 했는데 최근에는 유권무죄요, 무권유죄라고 하더군요. 권세가 있으면, 권력이 있으면 그 죄가 없는 것으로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합니다. 며칠 전 티비를 보는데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은 그 이재명 대통령과 예, 민주당과 친하지 않으면은 예, 죄인 취급을 받는 시대가 되었다라고 불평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예, 정의의 저울은 공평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악하고 죄악이 관영한 시대를 살면서 어, 교회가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며 영혼 구원의 사명을 제대로 잘 감당해야 하는데, 요즘은 교회가 부흥하기보다는 성도 수도 감소하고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이 그 찾으시는 그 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나를 사용하여 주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소서 라고 어, 간구합시다. 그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한 그 바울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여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시간을 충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하여 활용해야 하겠습니다. 만일 어, 주님 위하여 나의 시간을 에, 사용해야겠다는 각오와 에, 결심으로 살지 않고, 응? 될 대로 되라, 그세라 세라 라는 식으로 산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시간을 마귀에게 현혹되고 유혹된다면, 뺏기며 유혹된다면 조롱당하며 마귀가 좋아하는 일에 시간을 빼앗기며 마귀의 종노릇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하루 이십사 시간을 우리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시간이지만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마치 같은 칼이지만 강도의 손에 잡힌 칼은 사람을 해치는, 죽이는 그 도구가 되지만 의사의 손에 쥐어질 때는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같은 시간이지만 우리는 시간을, 시간 시간을 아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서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누구를? 주를, 응? 섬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옛날 김성수 박사가 이 말을 좋아하고 즐겨 사용했다고 한경직 목사님 그 책에서 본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영어 속담에도 The early bird, 일찍 일어나는 새가 catches the worm, 벌레를 잡는다는 거예요. 아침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속담이 있지요. 부지런한 사람이 더 많은 기회와 이익을 얻는다는 뜻이지요. 새벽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더 잡아 먹을 수 있듯이 사람도 부지런하게 살면, 특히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면 좋은 일이 생기고 유익을 가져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일에 우리 모두 다 앞장섭시다.
두 번째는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본문 십칠 절에서는 때가 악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또 십팔 절에서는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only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명령하십니다. 보통 교회 직분자들은 술에 대해 잘못 인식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십팔 절 말씀 가지고 술을 취하지 말라고 했다고 하면서 그 조금씩 술 마시는 것이 무슨 죄냐고 따지는 분도 계십니다만은, 잠언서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는 포도주는 불꽃 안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라고 말합니다. 아예 보지도 말라라고 합니다. 반면에 제가 협동 장로로 최근 섬기던 순천에서 다니던 순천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임하식 목사님께서는 최근 설교에서 술에 대해서 폭넓게 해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술 담배 한다고 구원을 못 받고 천국에 못 가는 것은 아니고 장로교 교회 규칙으로 삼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탄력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신앙 양심상 각각 해석하고 가급적 술을 멀리하고 취하지 않는 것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성도가 뭐예요? 거룩할 성에다가 물이 도예요. 거룩한 물입니다. 그 성도가 지켜야 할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술에 관하여는 저의 설교집 새벽에 산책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책의 제이 장 구약성경편 이십육 번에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음, 삼백삼십삼 쪽에서 자세히 다뤘습니다. 술 취함으로 죄를 범하게 되었다고 하면서 노아는 술 취했기 때문에 범죄했던 바 창세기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포도주를 마시며 취해가지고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어서 깔벼벗어서 응? 벌거벗은지라 하나님의 아버지, 아버지 함이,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흉을 봤어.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아는 지인 중에도 크게 사업하며 세금을 많이 내어 국세청에서 주는 상을 받을 정도의 대형 사업가이신데 교회 그 목사의 장로 임직을 권유받자 사회생활을 핑계 삼아서 임직을 거절하고 그 성당을 선택한 분도 보았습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신앙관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말합니다. 강조합니다. 반면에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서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고 한 사람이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가 미치는 영향이 막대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사야 일 장 십구 절에서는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땅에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라고 순종하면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녀들도 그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다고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순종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교훈하십니다. 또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에서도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부모에게 순종할 것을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요즘 시대는 어때요? 주위에서 보면 응?
내 자식도 내 마음대로 못한다고 말합니다만 자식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복받는 첩경입니다. 지름길입니다. 십계명 오계명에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어떻게 된다겠어요? 내 생명이 길리라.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의 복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순종하고 공경하여 오래오래 장수하며 행복한 크리스찬 sweet home으로서 행복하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에서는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라고 호흡하며 살아야 숨쉬는 모든 사람은 남녀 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시죠. 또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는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면서 사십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찬송하지 아니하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돌들로 찬양하게 하겠대요. 본문 십구 절에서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노래하며 찬송하며 또 뭐하라고 하셨죠? 이십 절에 보면 이십 절에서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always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잠언서 구 장 십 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하며, 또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합니까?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될지어다 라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찬양하라고 합니다. 지난해 우리 교회의 표어였습니다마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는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 표어였습니다. 감사로 우리는 환경을 이겨야 합니다. 감사로 우리의 목적을 더 빨리 달성시켜야 합니다. 감사할 때 파도 만난 돛단배가 목적지에 더 빨리 도달하듯이 우리에게 환난과 시험과 핍박과 곤고와 어려움이 몰려올수록 우리는 원망이나 불평 불만하지 말고 오히려 어떠한 환경에서도 긍정 마인드로 절대 감사함으로 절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라는 thank you라는 말은 비록 영 점 칠 초밖에 안 걸리지만 기적을 가져오는 기적의 언어라고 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생활의 가장 현저한 특징이 하나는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라고 알에이 토리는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는 이 말씀이 한치의 쇠붙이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그 촌천살인이라는 뜻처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입만 벌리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입버릇처럼 감사함으로써 감사의 사람이란 별명을 갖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돌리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으로서 올해 십일월 감사의 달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전한 세월을 아끼라는 이 말씀은 세월을 아끼라는 말입니다. 그 말 그대로 제목대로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범사에 항상 감사하며 살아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금보다 귀한 세월을 아끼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다가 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시는 곳 열두 진주문으로 금은보화가 가득하고 먼저 간 우리의 선진 성도들이 믿는 자들이 천군 천사와 함께 아름다운 찬송을 부르며 춤추며 노래하며 기뻐 뛰는 그 하늘나라 천국의 주인공들이 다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